40번 지문입니다. There is 하면은 주어는 뒤에 있죠. A natural assumption. 그러면 자연스러운 가정. 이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이죠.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이 있고 or a truth bias라고 했죠. 그게 바로 뭐냐면 이 진실 편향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 뭐 이게 동격이라고 보면 되겠죠? 진실 편향인데 그럼 그거는 언제 나타나냐면요. When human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One another면 서로죠. 그쵸? 인간이 서로 의사소통할 때 발생하는 게 바로 진실 편향이다라는 거야. 자연스럽대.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하면 in other words, when we are listening to others or reading their words. 자, 여기 이제 be동사 ing, be동사 ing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지금 동사 나오고 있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거나 혹은 그들의 글을 읽고 있을 때 우리의 automatic assumption is 그러면 이제 자동적인 가정은 that이다라는 거야. 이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이겠지, 그치? The other person is telling the truth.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게 우리의 자동적인 가정이죠. 맞죠? 여러분 책을 읽을 때나 누구 얘기를 들을 때나 일단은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어느 정도 사실이겠구나라는 걸 전제하고 우리는 듣고 우리 많이 읽잖아. 그쵸? This usually works out fine. 이는 보통 잘 작동한다. 그 사람이 사기꾼이 아닌 이상, 그치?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요. 자, 물어봐. IODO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이제 DO 자리에 의문사절이 두 개 나왔어. 그치? 뒤에는 이제 if, whether 명사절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첫 번째는 의주동, 의, 의문사절이니까 주, 동. 그치? 그러면 어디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냐? 이거 물어봐. 그치? 혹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DO2겠죠? If it's raining outside, 밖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지금 물어봐. 그러면 이럴 때 당신은 you can safely assume, 확신하면 뭐라고 가정하냐면 that most people will not lie in their responses. 그들의 응답에서 대부분은 이런 거 물어보면 거짓말할까? <laughs> 화장실 알려달라고 그랬는데 이상한 데 알려줄까? 밖에 비 오는데 안 온다고 거짓말할까? 대부분 사람들은 거짓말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지, 그치? 명사절 that입니다. 목적어 자리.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응답하는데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하는 거죠. 됐어? Imagine 한번 상상해봐라. 명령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imagine의 목적어로 걸리는 게 여기까지입니다. 목적어인데 일단은 의문사절이거든. How difficult가 의문사 의 그러면 주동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주동이 아니라 가주가 나왔어. 가주.
그래서 의주동 어순이 맞긴 맞는데 진주어는 이렇게 뒤에 붙어 있죠. 진주 이렇게 쓰세요. 그죠? 의주동이 아니라 의가주동 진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to 이하 이제 it은 해석하지 않는 거죠. 그렇죠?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을 해봐라. To converse with someone. 그지? 그러면 누군가랑 대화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생각을 한번 해봐라. 근데 어떤 경우에 만약에 네가 가정한다면 that everything they were telling you was false. 자, 여기까지가 앞에 꾸며주는 관계사겠죠. 그쵸? 동사 앞에 주어가 아니네, 아니네, 미안해요. 자, tell IODO인데 선생님 잘못했어. 그쵸? 요 자리가 비었죠. 그쵸? 그럼 이거 목관대 생략 구조야. 그래서 그들이 당신에게 하는 그런 모든 말이 was false. 여기가 이제 that절 안에서의 주어라면 여기 that절 안에서의 동사겠지. 이게 잘못된 거다라고 <laughs> 당신이 가정한다면 얼마나 대화하고 얼마나 이런 게 힘들겠어. 저 사람 나 화장실 물어봤는데 이상한 데 알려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고 대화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모든 매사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게 의사소통이 너무 힘들겠지. 아, 여기 이제 명사절을 하나 한 번 더 이렇게 가야 되겠네. 그치? 뒤에 있는 괄호는 아까 how부터 걸리는 거니까. 그치? imagine에 걸리는 목적어였고. 여기 that절 안에서의 이제 목적어는, 이제 이 that절 안에서 everything was false 이렇게 큰 구조 보면 돼요. Indeed, 사실. 동명사 주어입니다. Questioning the truth. 그럼 진실성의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Of a statement니까 한 진술에 대해서 진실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and 동명사 주어인데 지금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네, 그치? Then choosing not to believe it 했으니까 그것을 믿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 동명사 주어는 여기까지 갑니다. 근데 여기서 동명사가 두 개가 나왔는데 그 다음 동사를 보니까 단수로 처리했네. 아, 두 가지 사건을 동시에 발생하는 사건으로 우리가 여길 때는요, 이 두 가지 사건을 하나의 사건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bread and butter 이거를 빵과 버터를 구분하는 게 아니라 버터 바른 빵 이렇게 하나의 사건을 볼 때 단수로 처리하는 것처럼 여기도 동명사가 1, 2지만 뒤에 동사가 단수 처리하고 있다라는 거 수일치 잘 보세요. 어쨌든지 간에 다시 해석해보면 한 진술에 대해서 진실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또 그걸 믿지 않기로 선택한다는 것은 뭘 요구한다는 거야? Additional mental steps. 그치? 또 다른 어떤 정신적인, 추가적인 정신 단계를 요구한다. 정신적 에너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For the most part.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인간들은 뭐래요? Are cognitive miser, 이 구두쇠, 수전노 이런 거거든요. 인지적인 구두쇠다. 즉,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사람들은 인지적인 노력을 웬만하면은 많이 쓰는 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 이 사람은 항상 거짓말 할 거다라고 생각한다는 거는 우리의 인지적인 노력을 들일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잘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믿는다라는 거지.
바로 뒤에 컴마 which로 설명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 이제 which means 했어. 이는 의미한다 라고 했어. 선행사는 이 관대 계속입니다. 일단 이렇게 관대 계속 쓰고 이것도 앞문장 전체 선행사라고 볼 수 있겠어. 앞문장 선행사. 그래서 그 사실은 우리 인간이 인지적 구두쇠라는 거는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면 that절 의미하죠. That절 that 생략됐어요. 자, 일단 끝까지 가고 여기 that 살짝 써놓고 we typically don't expend more mental effort. 자, 그러면 더 많은 어떤 정신적인 노력을 해요, 안 해요? Don't expend니까 안 해요. 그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요. 근데 뭐보다? Than seems necessary. 필요한 것보다. In a given situation. 주어진 상황에서 필요한 것들보다 그 이상의 어떤 멘탈 에너지 이런 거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게 보통 인간이라는 얘기지. 그 말이 바로 이제 humans are cognitive misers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됐어? 이때요, 이 than이요. 가끔 이제 as도 그렇고 than도 그렇고 유사관계대명사 이렇게 부르는데 이게 구조가 약간 관계대명사랑 비슷해서 그래. 여기도 동사 앞에 이렇게 주어가 비어있지. 그지? 자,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될 것 같아. 자, 넘어갈게요. It makes sense then. 그러면 일리가 있다라는 거죠. 아, 이거 그냥 주어는 아니네. 가주어. 왜냐면 that이 뒤에 나왔으니까. 진주어. 자, 어디까지 가냐? 끝까지 갑니다. 여기까지가 진주어예요. Then, when we see something online, 그치? 우리가 온라인에서 뭔가를 볼 때, 자, 인지적인 노력을 많이 안 하니까 믿어, 안 믿어? 그냥 믿어버린다고. Even if it's fake. 자, even if는 even though 비슷한 뜻이죠. 그것이 짝퉁 가짜라고 해도 우리의 디폴트 하면은 이제 기본 값입니다. 우리 뭐 기계를 초기화하는 거를 디폴트, 디폴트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의 기본 값, 초기화, 그지? 초기 값은 뭐 한다는 얘기야? Is to believe it. 그거 믿는 거야. At least at first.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일단 처음에는 그냥 믿어요. 자, 이거 이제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적 용법이라고 보면 되겠지. 됐어? 이것이 바로 이해가 된다라는 얘기야. 자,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곧이곧대로 믿는 게 뭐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가 모두가 다 뭐기 때문에? 인지적인 구두쇠이기 때문에. 아, 머리 많이 쓰는 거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 한다고, 인간은. 그지? 그래서 이걸 한 문장으로 요약을 했더니 we humans are 원래 be likely to 하면은 할 것 같다, 가능성이 있다는데 여기 un이 붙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인간들은요, 안 한대요. 의심 안 한대. The truth of information. 정보의 진실성, 의심 안 한대요. 근데 우리가 받는 정보죠. 목관대지, 그치? 우리가 받는 정보의 진실성을 의심을 처음에 안 한대. Due to 때문에죠, 그쵸? 뭐 때문에? 우리의 경향 때문인데 to save mental effort. 그렇지. 정신적인 노력을 많이 하고 싶지 않아. save 하고 싶어. 그지? 그러한 경향 때문에 우리는 곧이곧대로 믿지 굳이 의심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약간 어려웠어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 키워드로. 자, 여기서 나오는 핵심 키워드 일단 진실 편향. 진실한 쪽으로 편향된다는 얘기야. 믿는 쪽으로. 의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근데 그게 왜 그러냐라고 했더니 인지적 노력 혹은 뭐 자원을 이제 하지 않는 걸 절약한다는 말로 표현, 세이브한다는 말 표현했죠. 절약하려는 경향. 자, 이로 말미암아 처음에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인다? 진실로 받아들인다. 별다른 의심하지 않고. 이런 걸 우리가 진실 편향이라는 말로 표현을 했죠. 자, 지문 내용 잘 이해됐죠?